4관인데 이목구비가 4관이잖아요. 근데 구멍은 7개예요. 7의 중심수가 4기 때문에 그래요. 1, 2, 3, 4, 5, 6, 7 써놓고 중심수를 찾아라 그러면 뭐야? 4죠? 보세요. 1, 2, 3, 4, 5, 6, 7, 7개 숫자 중심이 이거 아니에요? 4잖아요. 4관인데 7, 7, 7개 구멍이 있게 된 그 이유가 바로 그래서 그래요. 빛을 내려면은 7은 빛을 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얼굴은 밝아야 돼요, 여러분. 눈도 밝고, 여기는 얼굴은 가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리면 안 들려. 안 보이고, 냄새 못 맡고, 얼굴을 가리면 안 되는 거예요. 몸은 가려줘야 돼. 여기 땅이니까. 근데 요즘 여자들 배꼽티 다 꺼내놓고 다녀. 애기 못 나요. 그렇게 되면 몸이 냉해져. 건강 다 망쳐요. 뭘들 알고 살아야 되는데, 배는 반드시 가려줘야 돼. 얼굴은 가리면 안 돼요. 근데 왜 7개 구멍이고 4관이라고 했느냐? 바로 이 이치예요. 이걸 4, 7, 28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 4. 중심수가 이게 전부 다 4야, 사실은 이게. 1, 2, 3, 4, 5, 6, 7, 7까지 합하면 얼마인지 아세요? 합할 필요도 없어. 이 중심 숫자가 이게 1도 4예요, 이게 지금. 중심이 겉으로 들어가는 게, 북방으로 들어가는 게 4고, 1고. 그러니까 이게 4야. 전부 다 이게 4야. 4, 7, 28에 계산해 보세요, 여러분. 2, 3 하면 3, 3은 10이죠. 15, 21, 28. 뭐를 복잡하게 계산을 해? 숫자가 예를 들어서 1에서 11까지 있다. 이거 계산하라고 필요한 사람이 계속 <laughs> 진지해서 계산을 해. 뭐를 왜? 중심수가 6이잖아요. 6이 11개란 얘기예요, 지금. 66이야, 그래서. 그래서 1에서 7까지 합하면 55고, 1에서 11까지 합하면 66이에요. 그래서 1에서 10까지 합하면 홀수, 5라는 홀수가 11교체, 한국으로 성도를 한 거고, 66은 6이란 수, 5는 1에서 9라는 홀수의 중심이고, 6은 1에서 10, 2에서 10, 2에서 10의 짝수의 중심이에요. 그래서 5, 6기니, 5장 6분이, 6분이 그런 말이 홀수의 중심이 5고 짝수의 중심이 6이기 때문에 나온 거예요. 중심을 바로 잡아서 활용을 해야 돼, 이게.
그래서 이런 그 수에 관한 이치가 우리 생활과 얼마나 밀접한지 그 속에 천지이치가 다 들어갔어요, 여러분. 그걸 내가 바로 깨달을 적에 나한테 병이 생긴 원인, 이런 병이, 병자를 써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쓰잖아요. 병자 이렇게 쓰잖아요. 이거는 이제 그 언덕원자죠. 제가 바위원자죠, 이게 지금. 이거나 이거나 똑같이 다 바위를 말하는 거예요. 이거는. 지범자라고 그러고. 근데 거기에 이수면 있죠. 이거는 얼음빙자예요. 이 세 개가 있으면 물숫자가 되는데, 삼세병인데 두 개가 있으면 얼음빙자예요. 얼었다. 근데 그 안에 병이 들어갔어요. 숫자가 7이에요, 이게 지금. 갑일병정 때에 병이 7이란 거 알고 계시죠? 7하잖아요, 이게. 병은 이게 불꽃병이잖아요, 불. 7은 화란 말이에요. 활활 타오르는 태양 같은 그런 그 열기를 가진 거예요. 그 내 몸속에서 칠화, 열이 나오지 못하고 여기서 얼어버린 거예요, 지금요. 그게 병이에요, 바로. 여기가 빛의 사원이거든요. 빛이 7이에요, 여러분. 7을 갖다 마음대로 발산시켜야 돼. 즉, 내 눈과 눈구멍 두 개, 귓구멍 두 개, 이걸 갖다 마음대로 드날려야 돼요, 여러분. 정확하게 봐야 돼, 이게 두 눈으로. 정확하게 듣고, 냄새 맡고, 정확하게 말하고 말이죠. 그럴 적에 비로소 칠이 빛을 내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온전한 깨달음이에요, 바로. 그게 내 몸을 빛으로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